종이 테이프로 되어 있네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납작하다니. 배향이구나. 달큰한 배향.
다관에 찻잎을 넣으면서 떨어지는 소리에 집중해 봅니다. 70도 정도의 물을 다관에 넣어주세요. 따뜻하게 올라오는 수증기를 느끼며 마음을 차분하게 준비해 볼게요. 차가 우러나오는 동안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간단한 동작을 해볼게요. 오른쪽 어깨 가까이 가져가 봅니다. 몸은 움직이지 않고 얼굴만 볼게요. 이번엔 몸의 오른쪽 옆선 오감을 사용해 차를 마셔봅니다. 코끝에 전해오는 향기, 찻잔의 온도, 찻잎의 움직임도 한번 살펴보시고 혀끝에서 느껴지는 달콤한 차의 맛, 목으로 차가 넘어갈 때 나는 소리 모두 느껴봅니다. 순간순간 일어나는 일들을 모두 의식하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굉장한 명상입니다. 다시 나의 모든 의식을 지금 이 순간 차를 즐기는 시간으로 가져옵니다. 오감을 사용해 현재를 즐겨봅니다.
그러면 좋은 학군으로 이사가는 것이 가치가 있냐는 거예요. 우선 여러분의 아이가 좋은 학군으로 가면 지금 현재 있는 곳보다 더 높은 학업 성취도를 보이겠습니까? 아니요. 아이 성적이랑 학군이랑은 관련 없어요. 학군에 관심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 관심을 가져야겠어요? 부모 본인, 나 자신에게 집중해야 하는 겁니다. 거기.
오늘의 내용은 제가 정말 꼭 기억해야 될 것 같아요. 성적이 잘 나오려면 외적인 요소의 학교의 질이 아니라 내적인 요소인 나 자신이 훨씬 더 중요하다. 근데 이 나 자신이라는 것은 그 학생의 자기 주도성의 수준이라는 말이죠. 꾸준하게 기복 없이 잘 이해할 수 있는가, 공부를 좋아하는가, 부모의 언어 사용 수준이나 부모 양육의 질, 수준에 따라서 아이의 학업 성취도가 달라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부모들은 이 학군에 관심을 가질 게 아니라 부모 본인인 나 자신에게 집중을 해야 한다고 해요. 나는 아이의 공부 정서를 잘 길러줄 수 있는가, 여기에 집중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어제 출판사로부터 책 선물을 받았어요. 근데 이거는 뭐 후기나 이런 거랑 전혀 상관없이 그 출판사에서 우연히 제 영상을 보신 거죠. 그래서 책 소개를 해주어서 고맙다는 뜻으로 선물을 주셨어요. 나를 믿으며 살아도 괜찮아요. 다르게 살고 싶다고 생각한 마음 즈음부터. 제가 내년에 40이거든요. 그래서 이 책이 굉장히 되게 와닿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하루하루를 살다 보면 잊게 되는 것이 많습니다. 처음에 생각한 것, 이렇게 하겠다고 결심한 것. 그렇게 결심한 것들도 바쁘거나 즐거운 일이 이어지면 어느새 잊게 됩니다. 그 이유는 다양해서 결정한 순간의 감정을 신기할 정도로 잊게 만듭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내가 했던 결심이 떠오르면 그다지 변하지 않은 나의 모습에 깜짝 놀랍니다. 나의 결심이 일상 속에 파묻혀 버리는 현실. 그 현실을 목격하면 애초에 무리였다고 포기하기도 합니다. 결정한 일을 좀처럼 실천하지 못하고 잊어버리는 것. 이전에는 그런 모습이 좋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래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떠올린 순간부터 다시 시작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그 여정은 조금씩 나아가다가 멈추기도 하고 나아가고 있었는데 순식간에 제자리로 돌아온 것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변화가 없는 것처럼 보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길게 봤을 때에 포기하지 않으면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조금씩 쌓이고 쌓인 것은 어느새 힘이 됩니다. 지속하기 위해서는 멈춰 서더라도 제자리로 돌아가더라도 기분을 새롭게 하고 다시 시작하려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이 미라클 모닝을 시작하면서 매주 월요일에 업로드를 하고 일주일에 한 번씩 함께하는 분들 중에 한 분께 선물을 드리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렇게 하고 싶었던 이유가 이 습관을 바꾼다는 것, 생활 리듬을 바꾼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거든요. 새벽 기상, morning routine 이런 것들이 시작할 용기와 유지할 수 있는 인내 이런 것들이 쉽지 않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한 주의 새로운 시작인 월요일이 멈추더라도 다시 시작하는 그 요일이 되었으면 좋겠고, 누구든지 어느 분이든지 다시 같이 시작을 하고 싶었던 거죠. 멈추셔도 괜찮다. 괜찮다. 근데 이 책에서 그 말을 해주니까 책을 더 읽고 싶은데 지금 멈춰야 되는 게 지금 제가 밀린 일이 있어가지고 지금 오늘은 운동도 10분밖에 안 하잖아요. 근데 <laughs> 지금 운동을 할 마음, 여유가 조금 없어요. 지금 이 시간부터는 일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어쨌든 일주일 동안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이런저런 일상에 치여서 중간에 멈추셨거나 못하셨던 분들도 오늘부터, 월요일부터 다시 우리 같이 시작하기로 해요. 어쨌든 너무나 감사합니다. 저는 빨리 갈게요. 빨리 가야겠어.